<clears throat> 예, 안녕하십니까. 장기덕입니다. 제가 조금 궁금한 점이 생겨서 여러분께 오늘은 요거 간략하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우리가 우리나라 정치 같은 경우에는 보통 이렇게 좌파, 우파 나눠져 있습니다. 좌파, 우파 나눠져 있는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우리나라 좌파 쪽에서 좌파에서 우파를 공격하는 겁니다. 좌파에서 우파를 공격하고, 그리고 그 공격하는 게 이제 그 윤석열 대통령이고, 우파랑, 근데 일단 저는 중립적인 입장에서 지금 말씀드립니다. 저는 제 주장과 제 생각은 다릅니다. 저는 일단은 중립적인 걸 말씀드리고, 그리고 요거는 그냥 객관적으로 봐야 되지 않느냐. 그래서 간략하게 말씀드리면은 지금은 좌파에서 우파를 공격하고 있다. 우파를 공격하는데 좌파에서 우파를 공격하면서 그 근거가 뭐냐? 윤석열 대통령이 12.3 비상계엄을 했는데 그게 계엄령이 내란이다 이거죠. 내란이다. 계엄령이 내란이다. 그렇다면은 그래서 윤석열 대통령이 주장하는 거는 좌파에서 민주당이 총 합쳐서 30건, 총 합쳐서 31건의 탄핵을 남발했다. 탄핵 한 건도 그런데 탄핵 한 건은 야권에서 정부에 경고하는 의미다. 그러면 두 건, 탄핵이 두 건이 발의된다. 그러면 좀 더 강한 경고. 탄핵이 세 개가 되면은 진짜 강한 경고. 민심이 당신들 정권을 지지를 하지 않으니까 정책을 조금 바꿔주세요. 그게 보통 하나, 둘, 셋. 심하면은 4년 동안 4건이죠. 1년에 한 건 정도. 근데 이거 좌파 같은 경우에는 총 30건이었습니다. 총 30건. 총 30건인데 이게 총 30건이 좀 많겠죠. 좀 많습니다. 그것이 1년, 2년 사이에 1년, 2년 사이에 30건이면은 1년에 평균 15건을 탄핵을 했다는 얘기입니다. 1년에 15건을 했으니까 2년 동안 30건이나 했는 겁니다. 30건의 탄핵이 발의가 됐는데, 그래 윤석열 대통령은 이게 너무하지 않느냐, 이게 내란이다 이래 얘기하는 거고, 민주당은 아니다. 우리가 탄핵했는 거는 정당하고 당신이 비상계엄을 했는 게 그게 바로 내란이다. 그렇습니다. 그래 지금 서로 주장이 왔다 갔다 하잖아요. 그렇다면은 반대편 세월이 흘러서 10년, 15년 전으로 한번 들어가 봅시다. 15년, 지금 26년이니까 16년, 2006년, 그러면 세월이 20년, 20년 전으로 한번 돌아가서 노무현 대통령이 있었을 때 노무현 대통령이 열린 우리당 아니면 그 전에 민주당도 상관없습니다. 그렇게 민주당 또는 열린 우리당으로 있었을 때 그 반대편에 돼 있는 우파에서 탄핵을 1년에 한 건, 그러면 경고의 의미, 1년에 두 건, 아니면은 2년에 두 건, 그러면은 좀 더 신경을 쓰세요. 정책에 신경을 쓰세요. 근데 3건, 4건, 그래 4년에 4건, 5건 했다 치자. 그러면 1년에 한 건 아니면 두 건입니다. 그거는 우리가 이만큼 우리도 우리에게 국정의 발언권을 주세요. 국정에 참여하게 해주세요. 우리의 목소리를 내게 해주세요. 서로 합의점을 찾읍시다. 이런 의미인데, 근데 그게 아니고 지금처럼 만약에 노무현 정권일 때, 노무현 대통령이었을 때 이 우파에서 좌파를 2년 사이에 30건, 30건을 이렇게 30건을 탄핵을 했다고 하면은, 그러면은 좌파에서 우파를 뭐라 그럴 겁니까? 그래서 노무현 대통령이 계엄령을 선포했다. 그러면은 거기에서 틀림없이 이유를 댈 거 아닙니까? 지금 우파에서, 지금 새누리당입니까? 그때 신한국당입니까? 그 당에서 2년 동안 30건이나 되는 탄핵을 발의를 했기 때문에 국정이 마비됐다. 국정이 마비돼서 이걸 국정 운영을 할 수 없다. 와, 진짜 대통령직을 못 해먹겠네. 아이씨, 그런 말이 나왔을 거 아닙니까? 그렇다 그러면 우리가 노무현 대통령이 못하는 점도 많았고 잘하는 점도 있었지만 이렇게까지 우파가 좌파를 공격하고 국정을 공백을 생기게 만들고 국정 운영을 정지시키고 이렇다 그러면은 이게 우파에서 만약에 30건이나 되는 30건이나 되는 탄핵을 발의를 해서 온갖 장관들을 가지고 다 정지시킨다. 그렇다 그러면은 그래서 억울해서 노무현 대통령이 계엄을 그래서 비상계엄을 했다. 그러면은 그 똑같은 상황이라면은 그러면은 좌파는 어떻게 할 겁니까? 좌파 입장에서도 와, 이건 억울하지 않을까? 뭐를 좀 한번 해보려고 해도 모든 것을 다 막아버리고 그렇다 그러면은 이게 좀 대통령의 계엄권 그걸 인정을 해줘야 되지 않을까? 똑같습니다. 그때 상황이나 이걸 지금 상황을 돌려서 이렇게 본다면, 그렇다면은 지금 우리나라 방송이나 정치권이나 정치권이나 방송계나 매스컴에서 다 얘기하는 30건, 30번의 탄핵 발의를 이게 정당성이 있다고 인정을 해준다 그러면은 진짜 그게 내란의 시초고 그게 내란 아니겠습니까? 국정을 마비시킨다. 그게 진짜 국헌문란이고 국정을 마비시키는 거죠. 그래서 저는 제 생각은 윤석열 대통령의 비상계엄 이거는 이유가 있다. 그만큼 자기 이유가 있고 정당성이 있다. 윤석열 대통령이 주장하는 게 일단 탄핵이 2년 동안 30건이 발의가 됐다. 2년 동안 30건. 탄핵이 30건 발의가 되고 탄핵이 30건 발의가 된다면 국정이 온갖 장관, 차관 모든 관련된 부서가 정지가 되는 게 맞습니다. 그러니까 국정에 혼란이 오는 거죠. 국정이 혼란이 오는 거고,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이 부정선거를 주장했으니까 그러면은 부정선거를 주장했다 그러면 그 이유를 대는데 그 이유가 실제로 이유가 근거가 있는지 없는지 그걸 따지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은 예를 들어 이런 말이 우스갯소리로 처녀가 애를 배도 다 자기 이유가 있다. 다 이유가 있다 그러잖아요. 그렇다면은 윤석열 대통령이 비상계엄을 했다. 그럼 그 이유가 있는데 그 이유가 맞느냐 안 맞느냐. 요거는 예를 들어 이런 것도 볼 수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 있다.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이 주먹으로서 방위를 폭력을 행사했습니다. 폭력을 행사했는데 그리고 상대편을 때렸죠. 상대편을 향해서 주먹을 휘둘렀는데 주먹을 휘둘르는 이유가 다른 사람이 보기에는 다른 사람이 나중에 주먹을 휘두르고 난 다음에 맞았는 사람이 상처가 생겼는데 그걸 이제 받는 거죠. 근데 때린 사람 이유를 들어보니까 그 이유를 들어보니까 당신들은 못 봤지만은 이 사람이 나를 향해서 계속 내 얼굴에 침을 뱉었다. 침이 날아오는 거는 그거는 당신들이 못 봤지만은 근데 나는 침을 맞았다. 내 얼굴에 침을 뱉었으니까 그래서 내가 주먹을 행사했다. 그렇다 그러면은 일단 폭력 행사했는 건 맞는데 그 이유가 있는지 없는지를 살펴봐야죠. 이유가 있는지 없는지를 살펴봐야 됩니다. 그렇다면은 지금 상황하고 똑같죠. 윤석열 대통령이 비상계엄을 했는데 비상계엄을 했는 그 이유가 자기는 일단 먼저 계엄을 해, 군대를 동원하고 맞습니다. 그 계엄을 했는데 그 계엄을 했는 이유를 대는데 탄핵부터 시작해가 탄핵 발의가 너무 많아서 국정이 마비됐다. 첫째, 국정이 마비, 탄핵 발의가 너무 많아서 국정이 마비됐다. 두 번째, 부정선거가 있었다. 그렇다면은 그게 실제로 있었는지 없었는지 그걸 판단을 해줘야죠.
그러면은 그걸 판단을 안 한다 그러면은 우리나라의 기본 원칙, 무죄 추정의 원칙에 반하는 겁니다. 이재명도 그렇잖아요. 이재명도 나를 무죄 추정의 원칙에 의해서 재판을 해달라. 그러면 윤석열 대통령도 마찬가지입니다. 자기가 실제로 재판을 받고 있는데 내가 이렇게 일을 했는, 비상계엄을 했는 그 이유를 살펴봐 주고 그게 실제로 어떤 영향을 미치고 어떻게 됐는지 법적 절차에 따라서 판단을 해달라, 그렇게 주장하는 거 아닙니까? 그렇다면 윤석열 대통령이 주먹을 휘둘렀는 게 먼저 그게 잘못됐습니까? 아니면은 윤석열 얼굴에 계속 일반 국민들 모르게 침을 탁탁 뱉고 남 얼굴에, 남자나 여자나 누가 지나가는 사람, 그 사람 얼굴에 계속 한 사람을 향해서 침을 뱉는다 그러면 여러분 용서할 수 있습니까? 실제로 지금 이게 우리나라에서 지금 벌어지고 있는 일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감사합니다. 대한민국을 사랑하는 남자 장기덕입니다. 감사합니다.